그쵸.
와.
예. 왜냐면 집에 쌓아둘 데가 따로 없으니까 이게 사실 땔감을 구한다기보다는 주워다 놔도 되는데 그럼 매일 할 일이 없어지니까 미리 해놓으면.
아.
밥은 굶어도 나무는 떼야지. 안 얼어 죽으려면 해야 돼요. 그래서 아닌데 소주 한 잔 마셔야 되니까. 여기가 저희 둘레길 쉼터거든요.
아.
이 정도면 가져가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이러고 모자라면 이제 같이 올라와야 돼. 가위바위보 있어서.
거의 담력 체험인데요?
천천히 너 같은데 너. 자, 천천히 일로 와. 천천히 일로 와. 먹어. 어, 먹어.
얘 안 돼. 얘는 밥 먹었잖아 아까.
<laughs> 진짜 귀엽게 생기지 않아요? 얘들 저기 얘 어디 도망 안 가게 니네들이 잘 챙겨줘야 된다. 알았지? 응? 잘 챙겨줘야 돼. 밖에다가 그 펜톤이 쿠션이랑 이런 거 놔두고 여기다가 장작 냄새 좋다.
네.
얘는 신경전 벌이는 것 봐. 어? 바다 목소리인데 이건?
바다예요?
번갈아 가면서 하는 것 같아, 그지? 누가 울렁하는 거야? 응? 얘들아 잘 갔다 오자.
튼튼이 너 오늘 밖에서 자. 미안하다. 어쩔 수 없다.
야외 취침인 거네.
어, 애기랑 같이 자라. 야, 안 나가. 튼튼이 나가, 나가. 일로 나가, 일로 와. 일로 들어. 아, 그 실내 그거 괜히 없어서. 튼튼, 일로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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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, 나와.
반짝반짝 반짝반짝 슈퍼히어로보다 든든한 반짝반짝 반짝반짝 엄마의 백마탄 왕자님.